안녕하세요, 김코코입니다. 이 오렌지 박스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까? 뚠뚠뚠. 그럼 일단 보고 올게요. 슝! 보셨나요? 네, 너무 고전적인 방법. 어디 다시 한번 이 사랑스러운 컬러감을 보여드릴게요. 이거 봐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사쿠라 핑크야. 국내 매장에서 진짜 찾아볼 수 없는 희귀 컬러, 에르메스 희귀 컬러 사쿠라 핑크. 너무나 예뻐. 그리고 너무 가볍고 가죽도 너무 유연해요. 일단은 구성을 한번 볼게요. 이렇게 에르메스 이 큰 더스트 백에 사쿠라 핑크 가방이, 집시에르백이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작은 더스트 백 안에는 숄더 끈이 들어있어요. 이렇게 따로 담아주는 센스. 난 솔직히 여기다가 막 화장품 넣어도 될 것 같아. 간지나게. 간지나게 여기다 화장품을 넣고 다니는 거야. 이렇게 쫙 묶어가지고. 썸네일. 짠. 이러면 놀란 표정. 1,000만 원대. 와. 이렇게 1,000만 원대 가방은 처음인 것 같아요. 컬러감 너무 사랑스럽고 은장. 은장이야, 은장. 은장 장식은 그냥 캐주얼하게 둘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스위프트 레더라서 굉장히 유연하고 가볍고 스크래치나 이염에도 크게 막 까탈스럽지 않은 가죽인 것 같아요. 한번 껴볼까? 이 같이 온 여기다 껴볼게요. 조심조심. 스크래치, 이 고리 걸다가 또 스크래치 나면 맴짓 맴짓. 가죽이 되게 유연하네. 조심스럽게 이렇게 매고. 짠! 매볼까? 귀여워. 이 어깨를 한번 다 잡아주니까 무거운 거 넣어도 이 어깨에 무리가 없네. 이게 한번 잡아주니까 이렇게. 이렇게 크로스로 매도 되고 여성스럽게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봐. 짠. 이렇게 여성스럽게 한쪽으로 매도 되고요.
그런데 말입니다, 여러분. 이 가방이 왜 1,000만 원대냐? 그거에 대한 궁금증을 이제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은 이 버클 장식 있죠? 이 버클 장식이 에르메스 켈리백, 벌킨백에 들어가는 이 버클 장식과 똑같이 들어가요. 집시에르백도. 그리고 일단은 에르메스도 가죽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요거는 스위프트 레더로 굉장히 부드럽고 가볍고 그냥 데일리하게 들 수 있는 편안한 가죽이에요. 반딱반딱 거리지 않고 약간 무광 느낌. 에르메스 벌킨이나 켈리백 보면은 자물쇠가 있는데 요거는 자물쇠는 따로 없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버클로 이렇게 잠궜다 열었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 열면은 실버 같은 실버 컬러로 안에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요. 완충제를 좀 빼고 안에 보면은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이렇게 체계적으로 나눠져 있어. 이렇게 이쪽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 지퍼로 한 번 더 체계적으로 안쪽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네요. 에르메스 진품 가품을 이렇게 좀 판단하기 위한 한 가지 방법이 있다면은 안에 각인을 찾는 거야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이 버클 쪽에 이쪽에 각인이 있어요. 각 연도마다 각인이 좀 다른데 X 각인, 저는 지금 X 각인이에요. 이게 2017년대인가? 2016년대인가? 그때가 약간 X 각인이 나왔던 시대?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려야겠다. X 각인 보이시죠? 여기 이게 X 각인. 야야, 큰일 난다. 이거 1,000만 원대다. 여기 조심해라, 조심해. <gasps> 큰일 나. 보시면 또 여기도 같은 실버톤으로 에르메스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버클에도 여기 버클에도 에르메스 파리라고 적혀 있네요. 이건 아직 뜯지 말자. 이거 뜯으면 안 돼. 원래 이렇게 새거 하면 이렇게 쫙 뜯어야 되는데 이거 좀 아껴주고 싶어. 기스 날 것 같아. 사이즈도 28 사이즈라서 좀 아담하신 분들도 무리 없게 들 수 있는 28 사이즈거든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제일 작게 벨트를 제일 작게 했어요. 버클 벨트를 제일 안쪽에 했어요. 그런데도 별로 길지 않아. 길지 않아, 딱이야. 여기 흰 티에 청바지 입고 이거 하나 들면 진짜 예쁠 것 같은 느낌? 뭐 격식 있는 자리에서도 좋고 데일리로 멜 수도 있고 굉장히 벌킨 켈리백과는 조금 더 다르게 조금 더 약간 좀 심플한 느낌? 심플하고 약간 좀 캐주얼한 느낌이 조금 더 강해요. 근데 진짜 이번 봄에 벚꽃 촥 이렇게 날릴 때, 벚꽃이 막 촥 날릴 때, 잠깐만요. 벚꽃이 촥 날릴 때 이거 가방 딱 들고 데이트하면 얼마나 예쁠까? 아, 빨리 따뜻해졌으면 좋겠다. <clears throat> 에르메스 각인이 들어간 귀요미 책이 들어있어요. 귀요미 책. 뭐 중국어 샬라샬라, 얘 외국어 샬라샬라, 일본어 샬라샬라. 뒤쪽으로 가보시면, 뒤쪽으로 가시면 이제 에르메스 가죽, 에르메스 가죽이라고 이제 뭐 설명이 적혀져 있어요. 뭐 가죽 뭐 주의할 점, 뭐 악천후에 주의해 주세요. 뭐 비 오거나 막 비 오고 눈 오는데 이거 가방 그냥 막 들고 다녀봐. 다 상하죠. 막 여기저기 얼룩질 거예요. 그래서 막 그런 말 있잖아요. 짝퉁 가방은 비가 오면은 막 이러고 뛰어. 근데 진퉁 가방은 막 이게 막 신주단지 모시듯이 막 어떻게 내 가방, 내 1,000만 원대 가방, 이거 어떻게 물에 젖으면 안 돼. 약간 이런 거. 이것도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탈착할래요. 조심스럽게 떼어주시고, 잠깐 안녕. 잠깐 있어봐봐. 이거 그냥 막 두시면 안 되지. 이건 항상 보관하실 때는 그 습기에 의해서 변색이 될 수 있으니까 항상 더스트백에 이렇게 예쁘게 쫑 보관해주세요. 그리고 가끔 이렇게 클러치로 이렇게 드는 거야. 시크하게. 이렇게. 뭘 해도 예뻐. 이 컬러는. 아, 진짜 국내 매장에서 이 컬러 찾기 진짜 힘들 거예요. 근데 저는 비네이처에서 딱 찾았다는 거. 그리고 대박인 게 진짜 잘 들으셔야 돼요. 진짜 대박인 게 비네이처는 가격이 완전 다운이야. 완전.
누가 에르메스 백을 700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겠어요? 근데 비네이처에서는 가능하다는 거. 매장에 물어봤는데, 에르메스 매장에 물어봤는데 1000만 원대예요. 정확히 1190만 원대였어요. 뭐 컬러 가죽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1190만 원대인데 비네이처에서는 700만 원대. 대박 아니에요? 얼마니? 얼마라 했지? 잠깐만. 네, 보고 왔어. 760만 원대. 760만 원. 딱 760만 원. 풀 패키지. 풀 패키지에 760만 원에 이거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. 대박 아닌가요? 이게 그리고 에르메스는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유행이 안 타. 진짜 10년 전에 내가 20대 때 이제 헐리우드 스타들이 막 에르메스 벌킨백, 켈리백 이런 걸 막 들고 다녔어요. 그 들고 다닌 사진을 보면서 아, 뭐 저런 가방이 2천만 원, 1,000만 원 왜 이렇게 비싼 거야? 했는데 지금 10년이 지난 지금에도 에르메스 벌킨백은 그냥 가보인 거야. 집안 대대로 물려줄 수 있어. 보관만 잘 돼 있으면은 그 내 딸이 그냥 들 때도 전혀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이라는 거지. 특히나 켈리백은요, 이제 뭐 없어진다는 소문이 있어요. 그래서 가지고 있으면은 소장 가치가 완전 높아질 거예요. 켈리백이. 요건 집시에르. 그래서 뭐 300만 원, 400만 원 이렇게 약간 짜잘하기보다는 그런 그 3, 400만 원대 가방을 사는 거를 조금 더 모아놨다가 유행 안 타는 에르메스 백을 하나쯤은 장만해 주시는 것도 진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제가 이렇게 명품 가방을 소개하는 건 또 처음인데 뭐 도움이 되셨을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다음에 좀 더 알찬 정보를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게요. 오, 세상!